네, 여기서 사건이 터집니다. 얘가 항상 금요일 저녁마다 집으로 가서 일요일 저녁에 돌아온단 말이에요. 그래서 하루는 금요일 오후에 변기 밑에 핑크색 양말이 떨어져 있는 거예요. 제가 먼저 발견을 했지만 제 거가 아니기 때문에 혹시 누가 흘렸을 수도 있고 그래서 넘어갔죠. 근데 이제 그날 저녁에 반대편 방 룸메가 그 사진을 탁 찍어서 올립니다. 이거 누구 거야? 라고 올려요. <laughs> 진짜 변기 밑에 핑크색 양말이. 전 그때 딱 느낀 게, 아, 이거 내 룸메 거다. 왜냐면 얘가 진짜 핑크 호소녀이거든요. 모든 물건이 다 핑크예요. 옷까지 다 핑크 핑크 핑크. 그래서 아, 이거 내 룸메 거 같은데 라고 생각은 했지만 뭐 확실치 않아서 말 안 했어요. 그래서 그 단톡방에 딱 올라오자마자 전 막 남겼죠. 내 거 아니야 라고 했고 그쪽 방 룸메 두 명도 내 거 아닌데 라고 남겼어요. 그럼 누구예요? 제 룸메죠. 근데 얘가 토요일 아침에 그 DM을 읽고 사라진 거예요. 아니, 보통 자기 건 말을 해야 되지 않나. 사라졌어요. 우연히 토요일 점심쯤에 복도에서 다른 방 룸메들하고 마주쳤거든요. 그래서 그에 대해 얘기를 나눴죠. 이 양말 주인이 도대체 누구인가? 한 쌍도 아니고 달랑 한 켤레가 떨어져 있는 게 너무 <laughs> 웃겨서 그래서 얘네가 저한테 말을 건네는 거예요. 근데 너가 생각하기에도 네 룸메 좀 이상하지 않아? 라고 해서 제가 아, 그냥 가끔 진짜 너무 힘들게 살고 있다 막 이러면서 고민 상담을 좀 하고 넘어갔어요. 그리고 얘가 일요일 돌아와서 진짜 조용히 자기 양말을 치우더라고요. DM방에는 아무런 말도 하지 않은 채.